매천 황현 선생을 모신 매천사에 왔습니다. 매천 선생이 1860년부터 1910년까지 나라가 망하기 전까지 세상에 전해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가지고 쓴 책이 바로 매천야록인데, 우리나라 조선이 기울어가던 과정이 거기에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1등으로 급제했는데 지방 사람이라고 2등으로 주니까 벼슬하지 않고 창강, 김태경, 이건창과 함께 세 천재 중에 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매천야록을 지었는데, 그러다가 나라가 망하니까 그 당시에 조선이 하나도 누가 책임을 지지 않으니까, 나는 조선의 녹을 먹지 않았지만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데 나라도 책임을 지겠다 하고 아편을 마시고 순절한 사람이 바로 매천 황현 선생입니다. 조선의 마지막 유학자고 대단한 선비 중에 선비가 바로 매천 황현 선생입니다.
열어주면 안 돼요?
아니, 열어드릴게요.
예.
아, 닫은 게 아니라 열으려고 오신 거예요?
예, 열어줄.